내용들은 과정 속에 노조 파괴 용병으로 채용됐던 이자들이 4월 30일, 5월 8일, 5월 21일, 그리고 6월 15일, 그리고 어제 이렇게 수차례 현장 내에서 노동 생산을 하고 있는 조합원들을 대상으로 무차별 폭력을 진행합니다. 그 과정에 어제 같은 경우는 사전에 이들이 모의를 하고 그리고 현장에 있는 조합원 동지들을 무차별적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사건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노동조합과 조합원들은 경찰과 검찰에 수차례 이 같은 내용들을 촉구하고 요구를 했습니다. 생산을 하고 있는 생산 현장에서 무차별적으로 발생되고 있는 폭력과 협박들로 인해서 이 조합원들은 현장 내에서 상당히 불안하고 공포심이 유발되고 있으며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해달라고 폭력을 못하게끔 해소해달라고 수차례 요구했고, 폭력을 행사하는 이 범죄자들에 대해서 긴급체포 이런 것들을 요구했었는데 지금까지 전혀 진행이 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 어제 같은 경우는 정말 심각할 정도의 폭력 행사가 진행되면서 20여 명의 크고 작은 부상을 당했고, 그중에는 또다시 뇌출혈 발생하고 중환자실에, 그리고 한 분은 눈 위에 뼈가 골절이 되면서 시력까지 위기를 맞는 이런 상황까지 또 발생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 있는 조합원들 전체는 그렇게 무력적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노조 파괴 용병들과 다시 현장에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는 상황과 조건이 과연 가능한 거냐, 또다시 현장에 들어가면 생명의 위협을 또 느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돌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내용들을 회사에 해소해주고 이 같은 근무 시간에 폭력 행위를 일삼고 있는 자들에 대해서 조치를 취해달라고 수차례 요구를 했지만 회사는 아는 바 없다, 관여한 바 없다, 모르겠다 등등 내용으로 지금까지 일관을 해왔습니다. 그러면 과정에 어제 두 차례 현장에서 한번 폭력이 발생됐고, 그리고 이곳 앞에서 바로 두 차례 폭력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내용들을 경찰 측에는 즉시 범죄자 현행범으로 체포를 요구했던 거고, 회사 측에는 그 사후에 따른 조치들을 요구하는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2015년 임금교섭을 정상적으로 노사 간의 대화를 통해서 마무리하자라고 이렇게 주구장창 노동조합에서 수차례 요구했지만 회사 측은 10차 교섭이 진행되는 동안 현재까지도 아는 제출 없이 현재 상태를 도리어 노동조합에 책임을 전가하고 그리고 협박하는 이렇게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노동조합에서 이제 합법적인 쟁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